안녕하세요. 영동상촌농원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사일 아침이네요. 제가 오늘 한 다섯 시 정도부터 준비를 하고 이제 동네에 있는 부사밭 오백오십 평 정도 되는 사 년차 방제를 하고, 어 이제 옮겨서 여기는 이제 칠백오십 평 되는 십 년차 부사하고 오 년차 한 이백오십 평 되는 어, 부사밭하고 해서 칠백오십 평이에요, 여기가. 어, 그래서 이제 방제도 하고, 어, 인산가리 엽면 시비를 하려고 왔어요. 어, 그래 오늘 이제 좀 말씀드릴 게, 올해는, 어, 여름이 길었잖아요. 고온에다가 고온도 너무 고온이었잖아요. 그래 밤에도, 밤에도 덥고 낮에도 덥고 하다 보니까 정말, 어, 사과나무들이 너무 힘든 그런 한 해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날씨가 낮에는 따뜻하고 밤에는 좀 서늘한 바람이 불 때 이제 과일나무나 사과나무한테는 제일 좋은데, 밤에 너무 덥다 보니까, 어, 밤에도 호흡작용을 하고 에너지를 소비하다 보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사과 비대에도 이제 좀 안 좋은 날씨고 착색에도 안 좋은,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올해는 모든 식물이 사과나무뿐만 아니라 모든 식물들이 수확 시기가 한 십 일 정도는 최소한 늦어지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일반 일 년생 작물도 그렇고, 어, 과수나무도 그렇고, 그래서 저희들이 홍로, 홍로 같은 경우도 착색이 안 돼 가지고 고생을 많이 하셨잖아요. 오늘은, 올해는 그런 특별한 해예요. 앞으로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나라는 이제 여름하고 겨울 잠깐하고 그렇게만 이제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과수농사 짓는 분들은, 어, 제일 안 좋은 그런 이제 환경이 계속 조성이 될 거라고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요. 그러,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자연적인 거니까 저희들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 맞는 이제 재배법을 빨리 이제 익혀서 그렇게 적절하게 이제 관리를 해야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 농사라는 게 해년 기후가 다르기 때문에 뭐 십 년차, 이십 년차 농사를 진 분들도, 어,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하고 똑같은 환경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다만 이제 경험이 있다 보니까 어떤 상황, 위기 상황이 왔을 때 대처하는 능력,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어, 경험에, 경험에서 우러나와 가지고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어, 힘을 이제 키운 그런 이제 경험이 축적이 됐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와도 바로바로 대처하는 그런 능력, 그게 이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똑같은 조건이기 때문에, 어, 시-, 지금 뭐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저같이 한 십 년 차 된, 된 사람이나 별 차이가 없어요. 이게, 어, 올해는 어떤 환경이 주어질지, 내년엔 또 어떤 환경이 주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 이제 농사라는 거는 자연과 이제 싸움이잖아요. 그 자연 그런 환경, 안 좋은 환경도 잘 극복하는 게 제일 이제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기초적인 이제 지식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오늘은 이제 비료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할 건데, 비료도 어 지식이 있어야 돼요. 기본적인 그런 자기만의 확실한 그게 정립이 된 상태에서는 이게 위기가 닥쳤을 때 어떤 비료를 하고 그런 거를 갖다가 어느 정도 어 확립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오늘 이제 인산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 같은 드릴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인산가리를 오월달, 오월달 인산가리를 이 밭에 이제 엽면 시비를 했는데, 오월달에 하는 목적하고 지금 구월 이십사일인데 지금 인산가리를 엽면 시비하는 목적이 좀 달라요. 같은 비료지만 달라요. 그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데, 오월달에 할 때는 어, 저 같은 경우는 십 년차 이중대목이다 보니까 수세가 세잖아요. 수세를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어, 인산하고 가리는 질소하고 달라 가지고, 질소는 이 세 가지를 이제 키우고 이제 부피를 키우는 역할을 하지만, 인산하고 가리는 간단하게 생각해서 튼튼하게 만든다. 그래서 질소하고 인산하고 가리하고는 서로 어, 보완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요소만 줬을 때는 나무가 웃자라는 거죠. 그 대신에 나무 가지들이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하우스에서 키운다든지 햇빛을 안 보고 키우는 식물이나 이런 거는 약하잖아요. 그 질소를 많이 이제 공급을 해주면은 나무들이 약하게 자라는 거예요. 약하게 자라면은 병에도 취약하고 뭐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인산하고 가리를가 그거를 보완을 하는 거예요. 인산하고 가리가 튼튼하게 만드는 거예요. 가지를 어, 가지가 어, 질소만 줬을 때는 흐느적 흐느적 하는데, 가리가 들어가면 가지가 빳빳해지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시고 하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오월달 같은 경우는 어, 도장지 이런 게 이제 성장하려는 특성이 있잖아요. 초봄에는 모든 식물은 몸집을 키우려고 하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소 성분, 질소 성분이 많이 필요하고 또 많이 자라려고 하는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어, 너무 자라면은 엠 이십육 이중대목 같은 경우는 너무 법무하다 보니까 안 좋잖아요. 그래서 그걸 좀 억제시키기 위해서 인산가리를 엽면 시비를 해줘서 신초들의 자람새를 약간 억제시키고, 또 꽃눈, 꽃눈이 생기게끔, 영양생장만 하면 안 되잖아요. 오월, 유월, 칠월 이럴 때, 그럴 때 내년을 위해서 꽃눈을 만들으라고 좀 도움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질소 성분을 억제시키고 영양생장하는 거를 억제시키고 꽃눈이나 어, 이런 거를 어, 만들고 또 가지를 튼튼하게 웃자라지 않게 이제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저는 오월 달에 이중대목 같은 경우는 인산가리를 해요. 그런데 무조건 오월 달에 인산가리를 모든 사과나무에 하면 안 돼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안 되고, 유목이라든지 이런 거는 안 하는 게 좋아요. 왜 그런가 하면 유목은 영양생장을 해야 돼요. 나무를 키우는 그런 단계잖아요. 근데 인산가리를 어, 특히 수세가 약한 그 유목에다가 인산가리를 과하게 했을 경우는 성장이 멈춰요. 어, 그러고 이제 그러면은 안 좋죠. 일단 성장을 해야 되는데 유목 같은 경우는. 그래서 도장지가 좀 심하고 수세가 세고 이런 나무만 인산가리를 엽면 시비를 하면은 도움이 돼요. 수세 약한 나무, 이런 나무들은 엔케이 비료를 하시면 제일 좋아요. 질소하고 어, 가리가 들어있는 그런, 보통 이제 추비라고 그러잖아요. 일반 유목이나 일반 평범한 그런 나무들, 정상적인 나무들은 오월 달까지는 엔케이 비료, 질소하고 가리가 들어있는 그런 비료를 하면은 자라는데도 도움이 되고 나무가 자라면서 튼튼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추비라는 거는 보통 질소하고 가리가 들어있는 게 기본이에요. 인산은 언제 들어갔느냐? 인산은 밑거름으로 들어가야 돼요. 인산은 겨울에 밑거름 줄 때 질소, 인산, 가리가 들어있는 밑비료라는 게 있어요. 그거를 겨울에 밑비료를 하시면 돼요. 그건 기본적으로 웬만하면 하는 게 좋아요. 탭이나 이런 거는 안 하더라도 최소한 양을 줄이면 돼요. 질소, 인산, 가리 들어있는 밑거름을 겨울에 하고, 어 이제 초봄 삼월부터 오월 달까지는 엔케이 비료, 질소하고 가리만 들어있는 거를 한 주먹 정도씩 유목이라든지 성목이라든지 이런 거를 조금씩 자주 비 오기 전에 항상 음, 토양에 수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어, 나, 저 땅이 메말랐는데 비료를 아무리 줘도 나무들이 흡수를 못하기 때문에 항상 어, 물을 주기 전 아니면 비가 오기 전 그렇게 이제 추비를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은 구월 이십사일인데 인산가리를 하는 이유는 또 달라요. 어, 여기 보면은 인산가리가 인산이 오십이 퍼센트, 가리가 삼십사 퍼센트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인, 요 밑에 설명도 돼 있잖아. 인산은 과실의 이제 꽃눈 분화, 그리고 지금 시기에 하는 건 오월달은 꽃눈 분화에 큰 도움이 되지만 지금은 솔직히 딱 두 가지예요. 어, 인산은 당도를 향상시켜요. 그러니까 사과나무를 좀 이제 당도를 높이는 역할을 한 가지 하고, 착색을 촉진시켜요.
어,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면 돼요. 그래서 구월 달에 하는 거는 시월 초까지 인산가리를 하는 거는 당도를 향상시키고 어, 착색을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착색제는 시중에 파는 몇만 원짜리나 뭐 이런 거 있죠. 오백, 오백 밀리그램인가? 그 조그만한 거 몇만 원씩 하는 거, 거기에 거의 가리 성분이 많이 들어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리 성분이라는 거는 이제 튼튼하게 만드는 거예요. 가지를. 어, 그러니까 웃자람을 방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 그래서 질소 성분을 억제시키는 역할을 인산가리가 하는 거예요. 어, 어제나 어제 그제 이틀 동안 비가 많이 왔잖아요. 그러면 수분 속에는 제일 많은 게 질소 성분이에요. 근데 질소 성분이 너무 과하게 어, 나무가 이제 흡수를 하다 보면은 착색이 안 좋겠죠. 그 대신에 또 좋은 게 있어요. 질소가 어느 정도 들어가면은 사과 비대에는 또 좋아요. 그 대신에 이제 착색에는 안 좋고. 그래서 이게 이제 비료라는 게 어, 어려운 건데 그거를 잘 활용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며칠 전에 비가 내렸으면은 어, 질소 성분이 많이 이제 어, 나무가 흡수를 했겠다. 그렇게 이제 판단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이제 제가 인산가리를 하는 거는 억제시키는 거죠. 질소 성분을 억제시키면은 물이 그러니까 어, 과일을 수확하기 전에 비가 오면은 당도가 떨어지잖아요. 원리가 똑같아요. 어, 질소 성분이나 수분이 과하게 과일에 축적이 되면은 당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걸 막기 위해서 인산가리를 엽면 시비를 하면은 질소 성분을 억제시키고 수분을 억제시키기 때문에 당도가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고 이제 당도가 높아지고 억제시키면 당연히 착색에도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하는 이유는 저 같은 경우는 또 한 가지 비대에도 어, 효과가 있어요. 인산가리가. 가리라는 게 비대에도 효과가 있는데 지금 기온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어, 앞으로 한, 앞으로 한 십 일 정도가 최적의 조건이에요. 사과나무들이 좋아하는 그런 온도예요. 낮 온도는 이십오 도, 밤 온도는 뭐 한 뭐 십칠 도, 십오 도 이상만 되면 최적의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낮에는 비대가 이루어지고, 어, 햇빛이 많이 이제 받으니까 밤에는 또 찬바람이 불기 때문에, 어, 착색, 착색에 도움이 되고 비대에도 도움이 되고, 그래서 앞으로 한 십 일 정도는 비대가 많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질소 성분을 억제시키고 또 비대에도 도움이 되고, 어, 당도, 이제 색깔 이런 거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제 제가 항산가리는 한 삼 주 전인가 그때 엽면 시비를 했을 거예요. 항산가리는 색깔을 좋게 하고 맛을 좋게 하고, 항상 가리 뒤에가 또 가리가 있잖아. 그러면은 비대에 이제 효과가 있고, 어, 질소 성분을 억제시키는 그런 효과도 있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 한 삼 주 전인가 그때 <clears throat> 황산가리를 엽면 시비를 했어요. 어, 그리고 오월 달에도 토양에 황산가리를 했고, 그러니까 오월 달에 토양에 황산가리를 한번 했고, 인산가리는 엽면 시비를 했고, 삼 주 전에는 황산가리를 엽면 시비를 했어요. 토양에 줘도 돼요. 칠월 달이나 이렇게 오월 달, 칠월 달, 팔월 달 이렇게 조금씩 토양에 줘도 되는데, 저는 선택을 이제 엽면 시비를 했다는 거예요. 그 앞으로는 어떻게 할 것인지 이제 한 달 좀 더 남았는데 수확 시기가, 어, 제가 오늘 인산가리를 엽면 시비를 하고 한 오 일 정도 있다가, 어, 염화칼슘, 칼슘을 공급을 해 줄 거예요. 인산가리만 자꾸 엽면 시비를 한다든지 토양에 많이 주면은 또 단점이 있어요. 사과가, 어, 물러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비대나 이런 거는 효과가 있을 수 있어도 또 약간 물러지요. 습기를 앞당기는 게 인산가리, 가리의 이제 특징인데, 그러다 보면은 이게 또 사과가 물러지는 그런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물러지면은 또, 어, 뭐 부패병이라든지 견문이 썩은 병이라든지 이런 거에 취약하죠. 그래서 오 일 정도 있다가는 제가 이제 찬바람이 불었기 때문에 염화칼슘을 오백 리터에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해서, 어, 한낮은 피우고, 아직은 한낮은 더우니까 한낮을 피우고 피해서 항상 농약이라든지 비료를 엽면 시비할 때는 이른 아침이 제일 좋아요. 이른 아침에는 밤에 이슬도 오고 그랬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수분, 뭐 습도, 습도가 좀 높기 때문에 흡수율도 좋고 또 부작용도 좀 습도가 있으면은 괜찮아요. 그런데 한낮에 비료나 농약을 치면은 그거는 아주 안 좋은 그런 이제, 어, 결과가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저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인산가리를 왜 엽면 시비를 하고 인산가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어, 드렸습니다. 좀 이해하셔 가지고 내년에는 잘 적용을 해 가지고 비료, 비료 이제 삼 대 요소가 질소, 인산, 가리잖아요. 그거를 잘 공부를 하셔 가지고 기본에만 충실하면은 농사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확실한 자기 확립, 비료에 대한 머릿속에 확실한 그런 확립이 돼 있어야만이 이 헷갈리지 않고 남들 말에 현혹되지 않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따로 착색제, 착색제가 워낙 비싸고 효과도 의문이고 해서 저는 되도록이면 착색제를 사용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냥, 어, 인산가리나, 어, 칼슘이나 이런 거를 이용을 해 가지고 자연 착색을 유도하는 거예요. 어, 어떤 작물이든 시기가 되면은 다 색이 오는 거예요. 그거는 자연의 섭리잖아요. 근데 색이 안 오는 이유는, 어, 기온이 높았을 경우에 어떤 식물이든 어, 그게 사과가 색이 온다든지 익는 시기가 있어요. 그거는 온도예요, 온도. 그 나무 특성이 온도. 근데 사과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낮 온도가 한 이십 도 안쪽으로 들어오고 밤 온도, 밤 온도가 한 십 도 초반 이 정도 되면은 그때부터는 성장을 멈춰요. 사과를 뭐 키운다든지 그런 거는 멈추고 이제 자손을 이제 어, 번식을 해야 되잖아요. 식물들도 그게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아, 이게 추워지면 안 되니까 빨리 색을 내서 씨앗을 이제 이렇게 퍼트려야지, 이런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파랗지만 좀 있으면 빨개지면은, 식물들은 빨개지는 이유가, 그러고 향이 좋고 당도가 높고 이런 거는 이제 새들을 유혹하는 거죠. 이게 익으면은 새들이 이제 와가지고 사과를 먹잖아요. 먹으면 씨앗도 먹고, 그러면서 자연적으로 멀리까지 이렇게 퍼지게 하기 위해서 모든 식물들은, 식물들은 이제 씨앗이 익으면은 그거를 퍼뜨리기 위해서 색도 내고, 어, 당도도 높이고 맛있게 해서, 어, 새들이나 이런 동물들을 유도하는 거죠. 지금은 이제 먹으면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씨앗이 아직 엉글지 않았는데 지금 멧돼지나 뭐 새들이 먹으면은 그 다른 데다 이제 멀리 이제 번식을 할 수가 없잖아요. 씨앗이 아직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 시기가 되고 온도가 되면 자연적으로 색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착색 내는데 너무 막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만 한 가지, 어, 늦게까지 질소를 막 공급을 했다든지 그러면 절대 안 되겠죠. 그래 놓고 막 걱정을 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거는 비료 성분의 그거를 기본적인 걸 너무 몰라서 그래요. 어, 질소 성분은 제가 얘기했지만 뭐 유월 이후에는 질소 성분을 어, 일부러 공급해 줄 필요 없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비가 와도 그 안에는 질소 성분이 있는데 그것만 해도 충분해요. 근데 늦게까지 질소 성분을 해놓고 착색이 안 온다고, 어, 뭐 다른 밭은 착색이 잘 오는데 왜 내 밭은 착색이 안 오냐고 그렇게 이제, 어, 좀 투덜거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거는 어, 시비 관리를 잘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저, 제 밭 같은 경우는 최악의 조건이잖아요. 요 옛날 논이었고 습하고 수분이 많고 이러니까 착색이 잘 안 오는 거예요, 이 밭이. 그런데 시기가 되면 십일월, 저 같은 경우는 이 밭 같은 경우는 십일월 보통 두 번째 주말에 이제 수확을 하는데 다 색이 와요. 또 그때 되면 비도 안 오기 때문에 잘, 그래서 최선을 다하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말하다 보니까, 어, 영상 시간이 길어졌네요. 거의 이십 분이 됐네요. 예, 오늘은 인산가리 왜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